뮤즈 씨? 어떻게 치브리 마을에?
아, 들켜버렸네. <laughs>
그랬군. 이제야 알겠어. 장군님, 물러서세요. 저 여자는 샴실단과 한패입니다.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건가?
처음부터 이상했어. 샴실단이 점거한 보석 채굴소에 혼자 있던 게. 사실 처음부터 샴실단과 함께 들어갔던 거야. 그래서 길드의 보수도 받지 않았던 거고. 알선소에 갔다가는 마이스터에게 정체를 들켰을 테니까.
그렇지만 마티 씨, 뮤즈 씨는 우리와 함께 샴실단에 맞서 싸웠잖아요.
자기들끼리 내분이 일어난 거야. 보석 채굴소에는 값비싼 보석이 많으니까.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뮤즈는 같이 싸운 동료잖아.
그래, 어빈. 말 잘하네.
이들과 아는 사이십니까, 왕녀님?
왕녀님? 엘필딘 왕국의 왕녀님? 밀디누 우리엘 실비아나 에스메라스님이라고?
<laughs> 그 이름을 외우고 있는 서민은 처음 보네.
왕녀? 그러면 공주라고? 이게?
어머, 이게라니. 실례잖아.
왕녀님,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별거 아니야. 믿을 수 있는 사람이 3명 늘어났을 뿐이지. 마티, 마일, 그리고 어빈, 나를 도와주겠어?
왕녀님, 저희가 어떻게 감히...
아, 정말 융통성 없는 남자네. 지금까지처럼 편하게 뮤즈라고 불러. 동료라며? 안 그래, 어빈?
당연하지. 뮤즈, 우리가 뭘 도와주면 되는데?
우리 넷은 마을에 몰래 숨어들어가 인질로 잡힌 마을 사람들을 구출할 거야.